500g이라는데 이게 500g 맞나? 어찌됐건 그렇다고 하니까 그러려니 하고. 500g 맞나? 어찌됐건 배고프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너무 배고파요. 맛있겠다. 머스터드랑 이 겨자는 사실 이런 데 찍어 먹는 게 아니고 그 뭐야 치킨 찍어 먹는 거니까 나중에 아껴놨다 나중에 먹지 뭐. 아, 맛있다.
You lose.
이거 샌드백님 방송이에요? 이거 소스를 두 개 줬는데 이거 완전 그 바베큐.
안녕하세요 정질님. 우연찮게 아들놈이 정질님 스트리트파이터 하는 걸 보고 2주 전에 시작했네요. 트위치 회원가입을 잘 몰라서 이제서야 후원을 남깁니다. 정말 재밌게 보고 있어요. 2주간 열심히 해서 슈퍼 브론즈 갔습니다.
아,
스파도 자주 해주세요.
이번 주 일요일부터 스파 할 거니까. 예.
오. 예야. IS. 본방 시작이다. 파워 후 쿵척쿵척. 동지연자 먹방 배너도 만들어달라는. 정질되지. 정질 좋아.
아, 크리저님 오랜만이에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 근데 이거 맛은 괜찮다. 일단 어찌됐건 보통 12,000원에 사실 나쁘지 않다고 봐요. 배달에 12,000원에 뭐.
근데 나한테 이렇게 부추를 주면 나 부추 쓸 데도 없는데. 근데 철민 1983, 네. 83년생이신가 봐요. 근데 결혼을 좀 일찍 하셨나 보다. 1983년생이 아들이 유튜브를 보다가 저를 보신 거면 결혼을 좀 일찍 하셨나 봐.
중수판도끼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83년생 아들이 방송 본단다. 지금 가도 늦어 질장.
아, 아직 안 늦어요. 근데 여러분들 아실 요새 대세가 결혼 좀 늦게 하는 거잖아요. 제 주변 친구 중에 결혼한 애 없는데. 뭐 있긴 하지만 거의 없는데. 뭐야, 결혼을 20살에 하셨다고요? 20살에 결혼하셨다고요? 되게 너무 일찍 하셨네. 근데 목살 먹고 있어요.
심건, 요즘 대세는 결혼 늦게 하는 거잖아요.
뭐 50년 후에 제가. 근데 이제 물론 결혼과 죽음은 늦을수록 좋다는 명언이 있지만 또 너무 늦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너무 늦으면 안 되니까 제가 잘 생각해 볼게요. 어떻게 하면 너무 늦지 않게.
솔직한 심정을 별로 안 하고 싶어. 별로 안 하고 싶은 거 솔직히 별로 안 하고 싶어. 근데 이제 해야지, 하긴 해야지. 할 사람도 없고. 일단 내가 누군가를 품어줄 마음의 여유가 없는 사람이야. 아니, 누군가를 품어줄 마음의 여유가 없는 사람이라. 중2병이 아니라 진짜로 이게 그니까 몰라, 나를 잘 위로 <laughs> 중2병이 아니고 좀 그래요. 저는 좀 내가 이렇게 뭔가 방송으로 보여지는 모습 되게 뭔가 조금 실제 생활에 나보다 좀 더 좋은 사람처럼 보이는데 아무튼 여유가 없어. 근데 이제 20살에 결혼하셨으면 그때부터 아마 일을 시작하셨겠죠. 근데 이제 결혼하시고 13, 10, 그 몇 년, 15년 차에 만약에 직장생활 접어들면 뭐 직장생활이 안정기에 접어드실만 하죠.
3월 31일 자메이카 9분 33초 컷. 4월 14일 삼겹살 플러스 공기밥 16분 47초 컷. 4월 17일 빅맥 라지 세트 4분 컷. 4월 24일 바지에 도이치 소세지 흘리면서 페퍼로니 피자 13분 20초 컷. 오늘은
오늘 천천히 먹잖아요. 근데 제가 뭐 푸드파이터도 아니고 막 이렇게 막 빨리 먹는 게 목적은 아니거든.
질장, 나랑 네덜란드 갈래.
아니, 안 가요, 안 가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 번 말했지만 저 여자를 좋아해요. 여자를 좋아하는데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여자를 만나려면 거기에 생각보다 많은 정신 소모를 해야 돼. 내 느낌으로는. 뭐 내가 좋은 여자를 못 만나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정신 소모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진짜 꽤 많은 정신 소모를 해야 돼. 그게 날 너무 힘들게 해. 근데 일요일부터 스트리트파이터 빡겜, 제가 이 다음 주 일요일에 세계대회 나가거든요. 다음 주 주말에. 일요일부터 저녁 시간에 계속 할 거예요 아마.
일단 만나고 생각해보자. 생각이 달라질 거야.
<laughs> 아닙니다. 나 근데 여자 만나는 게 너무 힘들어 진짜. 물론 저분은 이제 자기를 만나자는 얘긴데, 아, 물론 진짜.
형 한쪽 다리만 올리니까 파란색 덩어리가 입체적으로 보여서 크흠 불편하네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내릴게요. 예.
모르겠다. 나를 아무튼 여러분들은 연애 꼭 하세요. 저는 지금 스파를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리 다시 올려줘.
네. 아무튼 여러분들은 스파를 꼭 하세요. 아, 스파를, 아니, 결혼, 연애를 꼭 하세요. 저는 그 뭐야, 스파를 열심히 할 테니까. 오늘 이거 먹고 또 철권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어제 간만에 킹오브 했는데 재밌더라. 뭐 결국에는 정룡에게 졌지만 어제 새벽에 정룡이랑 해가지고 10선 또 오지 털렸거든요. 아, 좀 재미있더라 간만에 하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꼭 연애를 하십시오. 자임님 저보고 외롭게 먹는다고 하는데 본인도 얼마 전까지 이러셨잖아요. 예. 괜찮아요. 지금 결혼하셔서 행복하시겠네요. <laughs> 아, 비웃는 거 아니에요. 예. 부럽습니다. 예. 아, 제가 혼자 올렸어요. 아, 부럽습니다. <laughs> 부럽습니다. 아니, 부러워요. 리얼로다가. 로지아님, 예, 선언 감사합니다.
나랑 하는 건 뭐야, 불장난인 거야, 허니 그런 거야.
어떤 영혼의 교감이죠. 아, 근데 진짜 방송하면서 내 방송을 이해해줄 수 있는,
철봉 조립하고 한 번도 안 했으면 앞에 소스 마시고 5번이 하면 국물 원삽. 10번 이상 했으면 콜라 마시자.
솔직히 근데 10번이 안 되는 게 저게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힘을 모아서 한 번 하면은 그 뒤로 안 돼. 제가 이게 마실 수는 없는데, 아, 이게 한 번 하면은 하루에 한 개밖에 못 해, 저거. 한 번에 한 개밖에 못 해. 아, 옷은 안 걸려있죠, 당연히. 제가 주변이 더러워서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옷은 안 걸려있어요, 진짜로다가요.
솔직히 철봉 위에 빨래 널어봤다고 지수.
제가 넣은 건 아니고 시카리 저번 이불 한번 널어놔서 제가 진짜 크게 혼냈어요. 야, 근데 이거 제가 넣은 건 아닙니다. 저 진짜 근데 저거 있으면은 뭔가 진짜 딱 경각심이 느껴져요, 진짜. 아, 내가 진짜 살 빼야겠다. 그 어제 내 영상 보고 더 느꼈잖아요. 어제 영상.